지금 또 <laughs> 그림자에 밥풀이 있다. 냉장고를 보시면 밥풀이가 있습니다. 지금 또 산책을 나가야 하는데 옷 입기 싫어서 지금 같이 싸움을 하고 있고요. 안 나갈 거야? 안 나가? 빨리 와. 지금 또 냉장고 앞에 서 있어서 저를 째려보고 있고요. 빨리 와. 빨리 오세요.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빨리 이거 입으러 와. 밥풀? 일로 와. 빗질하자. 음, 누나 열 번 불렀잖아.
일단 공기청정기.
근데
저는 약간 시적으로 오디션
그래기, 그래기 만져줘.
사실 이 원곡자이신 김동률 선배님이랑은 전혀 다른 턴을.
응?
그러니까 딱 싱어의 모습이 딱 보여요. 얼마나 칼을 갈았어. 아, 울었어? 아니, 뭐 살짝 이렇게 올라올 뻔했어요. 아, 남자가 아, 이런 말 처음 들어봐가지고 살면서.
내 마음 다 안다는 말 좀 하지 마요. 고추마늘도 모르면서? 계속 알고 싶은 프라닭의 시그니처. 고추마늘 치킨, 프라닭 치킨.
<laughs>
전화 상담만 받아도 삼 리터 스테인레스 압력솥과 도자기 식기세트 십사 종을 드립니다.
어머, 발톱, 발톱.
고온, 고압으로 다양한 요리를 빠르고 맛있게 한눈 바닥 스테인레스 압력솥과 세련된 무늬의 은은하고 차분한 분위기의 도자기 식기세트 십사 종을 무료로 드립니다.
밥풀씨, 밥풀씨,
가입 아닙니다.
밥풀씨.
결제 아닙니다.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혹시?
전화 상담만 받아도 삼 리터 스테인레스 압력솥과 도자기 식기세트 십사 종을 드립니다.
혹시 제 머리끈으로 뭐하고 계신가요?
전화 한 통이면 끝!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
백 퍼센트 확률이 장외로 일 위.